어, 새로운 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날건달 뚜벅이. 자, 오늘 하루의 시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른 아침에 어, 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출근길에 오, 오, 오르고 있습니다. 자, 새벽 시간대라 이렇게 차가 많지는 않고, 어, 어쨌든 뭐 안전하게, 에, 안전운전해서 출근을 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어, 같이 일하는 후배가 결혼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 어, 병원에, 어, 출근해서, 어, 오늘 공사 간단하게 시작되는 것 좀 보고, 어, 결혼식이 열두 시 반이니까, 어, 그 시간에 맞춰서 갈 생각입니다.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성수동 동부간선 도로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아, 결혼한 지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아, 어떻게 그 어린 나이에 결혼식을 잘 할 수 있었는지, 어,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어, 어쨌든 남자한테 결혼식은 굉장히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어, 누군가를 좋아하고 누군가와, 어, 어떤 새로운 어떤 가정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어, 아무하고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 어, 나와 평생 함께할 그런 사람을, 사람이기 때문에, 어, 잘, 어, 만나야 될, 될 것입니다. 어, 결혼해서 저도 지금 이십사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년 차, 아, 되어가고 있는데, 어, 그 긴 시간 동안, 어, 정말 잘, 어, 맞지 않는 부분을 잘, 어, 서로 예, 양보하면서 이렇게 지금까지, 어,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처럼, 어, 이렇게 잘 맞춰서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어, 앞으로 남은 인생 함께 하고 싶습니다. 어, 어쨌든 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일단은, 어, 어, 출근해서, 어, 어, 약간의 뭐 큰 공사는 아니고, 어, 부분적인 공사를 감독하기 위해 지금 출근하고 있고요. 어, 이른, 이른 새벽에도 그래도 간간히 이렇게 택시도 보이고, 어, 어, 차, 자, 승용차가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규정 속도를 넘지 않도록, 어, 방어 안전운전하고 또한 또 방어운전도 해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오늘 하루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